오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신약성경 187페이지입니다. Act chapter 1 verse 8. 같이 읽도록 하죠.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다시 한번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지난주에 영원한 구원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어요. 이 영원한 구원은 누구나 받아야 할 중요한 일이고, 이 영원한 구원에 대한 사역은 성도에게 맡겨준 것으로 모든 성도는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고 어떤 성도도 피할 수 있는 사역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본문 말씀 특별히 누가 증인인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 증인인가? 그런데 본문 말씀에서는 목사라고 말하지 않아요. 또 교회 직분, 장로, 권사, 집사라고도 말하지 않아요. 또 시간이나 혹은 물질에 여유가 많은 사람이라고 말하지도 않아요. 또 교회 안에 어떤 특정한 부서가 할 일이라고 말하지도 않아요. 본문에서 말하는 증인은 누구냐면 성령을 받은 사람을 말해요. 누구든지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그래서 성령을 받았다고 하면 누구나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성령을 받은 사람이 증인이 되어야 할까요? 성령이 누구세요? 성령은 예수님의 영이요. 또 더 나아가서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에 대한 소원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성령님 내 안에 계시면 예수님의 뜻이 알게 되고 그 뜻을 이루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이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신자들은 당연히 복음의 증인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원하지 않든 원하든 성령 받은 사람은 복음의 증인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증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기를 원하는데 특별히 세 가지 부분에서 선택을 잘해야 좋은 증인이 된다. 그 세 가지 특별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이 세 가지는 보기, 듣기, 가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보기, 듣기, 가기. 첫째, 보기입니다. 누가복음 19장 41절에서 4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셔서, 본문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가라사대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기었도다. 예루살렘 성을 보시며 우시며 우시며. 그래요. 우리들이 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의 눈물이에요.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는, 그러면서 우시는 주님의 눈물. 주님이 왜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셨을까요? 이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을 대표한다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예루살렘이 주님을 아프게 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으로 그들에게 주어졌어요. 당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유일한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어요. 어쩌면 전 인류 속에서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가장 깊은 관심 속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보고 우셨어요. 뭔가 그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파서 우신 거였어요. 안타까워서 우신 거였어요. 주님은 왜 그들을 보고 우셨을까?
바로 42절에 그 답이 나와 있어요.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하였다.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한 것. 이 평화가 무엇일까요? 베드로 전서에 보면 선지자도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였다. 너무도 궁금해서 살펴보기를 원했던, 아직 그들에게는 구체적으로 계시되어 있지 않은, 그래서 선지자도 궁금했던 것, 천사들도 궁금했던 것, 뭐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과 평화하느냐라는 거예요. 죄인이 어떻게 구원받고 영원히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느냐라는 거예요. 참 궁금했던 일이에요. 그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 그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은 그 평화를 알지 못하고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거절하는 것, 더 나아가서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내어주는 예루살렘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서 오셨던 거예요. 우리도 예루살렘을 주님의 눈물과 함께 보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예루살렘은 누구일까요? 우리에게 예루살렘은 복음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잘못 받아들이고 있는 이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이다. 멀리는 아프리카, 우리가 전혀 만난 바도 없는 사람들, 남미 사람들, 아메리카 대륙의 저 끝단에 있는 사람들, 만난 적이 없는 사람들이지만은 그들이 복음을 알지 못하면 그들이 예루살렘. 그런데 그렇게 멀리 있는 사람만 예루살렘이 아니라 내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도 예루살렘은 얼마든지 있다. 가족 중에도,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예루살렘은 참 많이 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진정 복음을 알지 못하고 그래서 구원을 받지 못한, 그러나 스스로는 가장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들이 오늘날 예루살렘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주님의 눈물을 가져야 될 줄로 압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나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예루살렘이에요. 그들을 위하여 우리는 주님의 눈물을 갖고 우리는 그 눈물을 흘려야 되는 줄 압니다. 주님의 눈물은 어떤 눈물이에요? 구원받지 못한, 그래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가지신 안타까운 마음, 안타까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눈물을 봐야 되고 그 주님의 눈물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듣기예요. 잘 들어야 되고요. 이사야서 6장 8절에 보면 주가 이렇게 말해요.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사야가 이렇게 말해요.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우리를 위하여 누가 갈고. 여기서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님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라는 복수를 써요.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삼위일체 모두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누가 갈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 교훈 세 가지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 영혼 구원 사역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영혼 구원의 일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사람들에게 위임한 사역이라는 거예요. 특별한 사람들에게. 그런데 이 사역을 맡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강제적으로 파송하는 것이 아니라, 강제적으로 임무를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탁을 받고 스스로 선택해서 자발적으로 그 사역에 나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를 위하여 누가 갈고, 우리를 위하여 누가 갈고. 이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은 사람이다. 왜 성령을 받은 사람이 일을 할 수 있어요? 주님이 내 안에 있으니까 주님의 열정을 가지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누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그분이 가르쳐 주시니까 바르게 구원 사역에 바르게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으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 성령을 받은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말씀에는 성령이 네게 임하시면, 증인의 자격이 뭐라고요? 성령이 네게 임하시면, 성령을 받은 사람. 성령을 받은 사람은 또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주님의 증인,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네게 임하시면 예루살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명령형이 아니에요. 증인이 되어라라는 명령형이 아니고 증인이 되리라라고 하는 진술형이에요. 이건 뭘 말해요? 결과를 말해요. 성령을 받으면 결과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요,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 거라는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이사야서 6장에 하신 주님이 말씀하시되, 이때 누가는 우리예요. 그 당시에 누가 할 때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은 이사야 선지자이지만은 오늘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할 때 이 음성을 들려주는 대상은 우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들으면 부담이 있어야 돼요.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성령 받은 사람들은 꼭 이 말씀의 부담을 느껴야 돼요. 그리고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할 때 그 속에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보셔야 돼요. 나를 위해서 간절히 부탁하는 그 말씀, 하나님이 부탁하시는데 어떻게 무시할 수 있어요? 어떻게 소홀히 취급할 수 있어요? 그 말씀에 깊이 새기고 가장 그 말씀에 적합한 반응을 보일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선택하고 결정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 듣고 잘 결정해야 된다. 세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순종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그게 가는 것이에요. 가는 것으로 나타나야 된다. 이사야서 6장 8절에 보면 그때 이사야가 반응을 보여요. 뭐라고 말하면 그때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선지자 이사야는 누가 나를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는 그 질문에 그 물음이 자기에게로 온 것인 줄 알고 자기가 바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요. 나를 보내소서. 오늘날 우리는 이사야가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주님 말씀하실 때 우린 선택의 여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누가 갈고 정작은 누구에게 말씀하시는 거다? 내게 말씀하시는 거다. 내가 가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이 내가 가기를 원하시는데 어떻게 내가 거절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교인들, 특별히 성령 받은 사람들도 수많은 거절이 있고 자기 뜻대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말은 해요. 내 자신을 알기 때문에 내가 부족한 것을 알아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나는 또 다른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아세요. 그러니까 전지하신 하나님이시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다 아시면서 내게 우리를 위하여 누가 갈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족한 것도 아세요. 내가 해야 할 또 다른 일이 있다는 것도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누가 갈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2000년 전에 베드로를 포함한 사도들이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전도를 시작했어요. 그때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붙잡게 되고 사도들을 위협하게 됩니다. 협박합니다. 죽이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베드로는 위대한 선언을 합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올바른가 옳은가 판단하라. 두 가지 말이 나와요. 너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 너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모든 말이에요. 너의 말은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모든 뜻이에요. 거기는 내 뜻도 포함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의 뜻도 포함되고 있는 거예요. 만일 베드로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같지 않으면 그것도 너의 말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자기 자신에게도 해당되는 말이다. 자기 주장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면 너의 말인 것이고 우리는 너의 말을 포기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누가 갈 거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의 반응은 나를 보내소서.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주님이 하라 하시는 일을 하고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우리는 그 길을 가는 것만이 바른 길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여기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과연 우린 지금 우리를 위하여 갈 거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어떻게 선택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정말 많은 교인이, 심지어는 성령 받은 교인들이 자기가 정한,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서도 자기의 삶이 문제가 있다라는 인식을, 잘못되었다라는 인식을 조금도 하지 않아요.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인식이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이 자기 마음대로 살도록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지만은 멋대로 살려고 자기 뜻대로 살려고 주신 자유의지가 아니에요. 생명을 선택하고 축복을 선택하라고 주신 자유의지예요. 생명과 축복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나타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네게 생명을 줄 것이고 네게 축복할 것인데 그렇다고 하면 내 말을 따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생명을 취하겠으며 어떻게 복을 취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에 생명이 오고 복이 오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잘 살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슬려요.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해요. 이게 모순이잖아요. 모순이라고 하는 것이 선포돼도 알면서도 여전히 자기 뜻대로 살아가요. 이게 미혹이 아니면요. 이게 정신을 빼앗긴 것이 아니면요.
정상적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분명히 잘못된 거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만 생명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만 복을 얻을 수 있는데 그 반대로 가는 것이 생명을 놓치는 것이고 복을 놓치는 것이라고 선언됐고 분명히 그렇게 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그래도 당신 뜻보다는 내 뜻대로입니다. 이렇게 가는 사람이 제정신이겠느냐고요. 올바른 판단이겠느냐고요. 그런데 세상에는 그렇게 사는 교인이 그렇게 사는 성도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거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기절할 만큼 놀라운 일이에요. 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면 보기, 듣기, 가기를 잘해야 돼요. 보기는 예루살렘을 바라보시고 우시는 주님의 눈물을 보고 그 주님의 눈물을 내 심장에 가져야 된다. 그래서 나도 이 시대에 예루살렘을 보고 주님의 눈물을 흘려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듣기는 우리를 위하여 누가 갈꼬라고 할 때 바로 바로 듣고 그것이 나에게 하신 말씀인 줄 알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순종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시대에 그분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분이 가라고 하시는 일, 그분이 하라고 하시는 일에 나를 드리는 것이야말로 잘 듣는 것이다. 가기, 가까이 가족에서부터 땅끝까지, 교인에서부터 불신자까지 예루살렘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이 택한 것 같은데 아직 생명이 없고 아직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지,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그들, 평화의 원리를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가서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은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보고 듣고 가는 일에 주님의 뜻을 따라서 선택해야 하는 것은 내 몫이에요. 선택하느냐 하지 않는 것은 내 몫이에요. 그 결정권은 내게 있어요. 그러나 그 결과가 바로 당신의 미래예요. 내 미래예요. 복된 미래일 수가 있고 영광스러운 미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후회할 수밖에 없는 미래가 될 수도 있다. 지금 우리가 보고 듣고 가기에 주님의 뜻을 따라 어떻게 선택하느냐, 그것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우리 주님 앞에 간절히 한번 기도해요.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요. 주님, 우리를 복된 세상에 두셔서 우리를 쓰시고자 하시는데 이 결과 우리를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세상 것, 헛된 것을 바라보며 쓰러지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뜻을 받들어 맡겨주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간절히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